오시기 전에 한 사람을 예비하여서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고 준비하는 그 일들을 하나님이 계획하셨습니다. 그 집안이 바로 사가랴 집안입니다. 그 사가랴에게 정말 놀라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일생일대에 한 번밖에 없이 분향할 수 있는 기회, 한 번 하면 다시 할 수 없는 그러한 기회가 그에게 찾아온 겁니다. 그 분향 그 할 때에 얼마나 기도가 간절했겠습니까? 그 간절한 기도. 그러나 그 간절한 기도에 아들을 낳으리니 세례 요한, 즉 요한이라 하라 라고 일러주는 그 천사의 그 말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있는가? 이렇게 의심하며 또 그 이야기에 불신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사가랴 입을 통하여서 나오고 말지요. 그럴 때에 바로 이 사가랴에게 너는 네 아내가 요한을 잉태하고 낳을 때까지 너는 벙어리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일러줍니다. 벙어리가 된 이유는 두 가지 이유라 그랬습니다. 하나는 불신의 이야기를 할 때에 벙어리가 된다. 또 하나는 천사를 만났으니까 얼마나 큰 이상을 본 겁니까? 그 이상을 보고 밖에 나와서 내가 이런 일을 경험을 했다 하고 많은 이야기를 할 것이며 자기의 신령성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벙어리로 만든 겁니다. 사가랴가 벙어리가 된 이유, 그 이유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정 기도한다든지 기도 열심히 할 때에 벙어리가 되어야 합니다. 불신의 이야기를 쏟아내는 한 가지 이유. 또 다른 이유는 뭐라 그랬습니까? 교만성을, 기도 내가 얼마나 많이 하는 줄 아는가, 이런 걸 드러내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일수록 자꾸 벙어리가 되는 훈련을 많이 해야 합니다. 기도 많이 할수록 자꾸 벙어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야지 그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이제 세례 요한이 잉태되는 장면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가브리엘 천사가 누구에게 갑니까? 이제 진짜 복음의 핵심, 바로 그분이신 예수님이 잉태되는 그 대목을 통하여 나사렛으로 갑니다. 갈릴리 나사렛에 가가지고 마리아를 만나지요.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그 이름을 예수하라. 그렇게 일러주는 그 대목, 바로 그 이름 예수. 오늘은 그 이름 예수, 그 이름 예수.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십시다. 그 이름 예수. 여러분이 부르는 이 그 이름 예수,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입술로 외치는 그 순간에 그 이름 예수, 예수의 능력이 여러분의 심령에, 가정에, 우리 교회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과거 러시아가 공산 그 혁명이 있기 전에 종교의 자유가 없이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지하에서 몰래 몰래 예배드리던 크리스천들이 있었어요. 그 사실을 알고 러시아 경찰이 잡아서 취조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상하게 예배 드린 자는 31명인데 잡힌 자는 30명이 잡힌 겁니다. 아무리 사람을 헤아려 봐도 그 명단을 공개하고 신기한 겁니다. 처음에 잡아서 헤아리니까 31명이었는데 이름을 다 적어서 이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취조하기 시작하는데 30명밖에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해도 한 명이 착오가 생깁니다. 바로 아직도 러시아에서는 이것이 미스테리로 남아 있습니다. 그 한 명이 누구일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이 누구이겠습니까? 위기 닥치고 아픔과 고난이 있는 곳, 눈물 있는 곳, 그리고 위기가 있는 곳, 그곳에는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친구들이 불무불에 던져졌을 때에 도대체 저 한 사람은 누구냐? 던져진 사람보다도 한 사람이 많은데 그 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그 한 분이 누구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머물러 있는 곳에 항상 예수, 그분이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동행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물 속에, 아픔 속에, 고난 속에 그곳에는 또 한 분이 계십니다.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고전적인 그런 예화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오래된 예화, 누구나 알고 있는 예화. 어느 분이 너무나 힘들어서 주님, 주님 도대체 나와 함께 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주님이 어디 계십니까? 그렇게 하면서 자기의 인생을 비관하며 그러는데 누군가 뒤에 한 사람이 따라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누굴까? 그래서 한참 가다 보니까 그 사람이 없더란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디 있는가 보니까 자기를 업고 왔더라는 거죠. 오래동안 많이 들었던 이야기 아닙니까? 그분이 나를 업고 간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참으로 어리석을 때가 많습니다. 도대체 주님이 어디 계신가? 도대체 주님이 살아계신 건가? 오늘 천사 가브리엘이 수태 고지를 할 때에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31절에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마리아가 귀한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의 몸을 통하여서 바로 예수가 태어나는, 수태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말할 수 없는 경이죠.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라고 하면 무엇으로 표현하겠습니까? 경이롭다. 경이. 그에게만 경이롭겠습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바로 역사의 경이가 시작이 되는 그런 순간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이름 예수, 오늘 성경에 이 세 절을 통하여서 그 이름 예수를 아주 집약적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그 이름 예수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31절을 보니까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 예수라 하라. 그렇게 소개합니다. 예수, 이 이름은 첫 번째 누가 주신 이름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름. 그래서 그 이름 예수, 이 이름은 경이로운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다. 그 이름의 뜻이 뭡니까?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그 유명한 마태복음 1장 21절에 소개되고 있는 이름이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 오직 그 이름 예수. 세상의 그 어떤 이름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갖가지 모양으로 예수의 이름을 대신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 소개되고 있는 이 이름, 그 이름 예수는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이름이에요. 그리고 이 이름은 죄에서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메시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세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아들을 낳는다 이 표현, 이 낳는다는 이 표현은 이단과 완전히 구별되는 능력이 들어가 있는 표현입니다. 세상 사람들, 인간이 태어날 때는 그 낳는다, 이거는 여자의 몸을 빌어서 남자와 여자가 수태하여 낳는다, 그런 표현이지만 오늘 여기에 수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이 표현은 원어에 찾아보면 여기에는 인간의 힘으로 낳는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성령의 힘으로 초자연적인 자연의 법칙을 뛰어넘은 그런 힘이 작용하는 낳는다, 그런 표현이 완전히 다른 단어로 사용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초월된 그 위대한 힘이 바로 낳는다는 겁니다. 초월된 그 위대한 힘이 뭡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낳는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 바로 태어난 그 힘, 성령으로 잉태되어 탄생되는 신적인 방법으로 낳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녀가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예수라. 처녀가 어떻게 낳겠습니까? 그런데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 거기에는 신적인 능력이 바로 그 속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낳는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이름, 그 이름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이름입니다. 이 세상 어느 장소에도 이 이름을 대신할 이름은 아무도 없고, 그리고 이 세상 그 어느 장소에도 이렇게 나아지는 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이렇게 나아진 그 이름 예수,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그 이름 예수, 그 이름 예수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라는 것. 오늘 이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완전히 각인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곳곳에 주라 하는 자들이, 여기저기 예수라는 자들이 나타나도 기웃거리지 말라고. 오직 그 이름 예수는 여기밖에 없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이름 예수가 바로 이런 이름입니다. 또 그 이름 예수가 오늘 32절에 어떻게 소개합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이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지극히 높으신 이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 즉 다시 말하면 그 이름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성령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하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는다. 나실 바 그 이름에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하고 여기에 35절에 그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화육의 방법입니다. 예수님의 화육의 방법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인간의 공동사역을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일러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을 중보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이도 중보자가 될 수 없지만 오늘 이 이름으로 중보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즉 인간과 하나님 그 사이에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대목입니다. 여기저기 중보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오늘 이 시대에 너무 많아요. 자기가 중보자래요. 이렇게 중보자라고, 하나님과의 대변자요, 중간에서 그 일을 감당하는 이라고 스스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거기에 오늘 완전히 오늘 그것을 깨트려버리는, 바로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대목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그 이름으로야만이 중보할 수 있는, 바로 이 표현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공동으로 그 일을 감당하는 사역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이름으로 모든 우리의 죄를 다 감당할 수 있고, 그분의 이름에 그분의 공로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그 모든 죄성들을 씻음받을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거기에는 우리의 모든 것들이 그분에게 일임하셨으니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권위 있고 능력 있고 위대한 선포이기도 한 것입니다. 당신은 나의 중보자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그걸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이름 예수.
또 그 이름 예수가 어떤 이름입니까? 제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큰 자가 되고 이렇게 32절에 소개합니다. 큰 자가 되고, 여기에서 큰 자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큰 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겠습니까? 오늘 이 대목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만왕의 왕이라고 일컫는 겁니다. 큰 자가 되고, 이 큰 자는 위대한 이름입니다. 그 이름 예수는 어떤 이름입니까? 세상에서 가장 큰 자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그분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큰 자인데 감히 어디서 인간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왕 중에 왕이요, 모든 중에 가장 뛰어나신 분이, 지극히 높으시니 바로 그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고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 토설할 수 있고, 그리고 중보자 되인 그분의 이름으로 주님 앞에 고할 수 있고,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운 겁니다. 적어도 이 새벽을 깨운 여러분들은 그 이름 예수에 완전히 녹아드시기를 원합니다. 그 이름 예수를 부를 때마다 왕이신 그분, 지극히 크신 그분, 우주를 덮으실 수 있는 그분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름 예수가 어떤 이름입니까? 언약의 이름입니다. 오늘 32절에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그렇게 소개합니다. 다윗의 위를, 여기에 보면 다윗의 위, 그렇습니다. 다윗의 혈통을 따라서 태어날 약속을 일러주죠. 여러분, 이 그대로 마리아도 요셉도 다윗의 혈통을 가지고 있는 가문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그 예언대로, 그 언약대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다윗의 왕관을 통하여서 태어나겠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약속대로 오신 거예요. 다윗의 혈통을 따라서 오신 거예요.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룬다는 것입니다. 언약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초림도 처음도 예수님이 이렇게 오셨듯이 다시 오실 주님도 반드시 약속을 이룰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이름대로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실 그 이름으로 반드시 지킬 것입니다. 언약의 이름 예수, 구원주 예수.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어떤 위기에 있습니까? 어떤 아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문제도 구원해 주시지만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눈물도 후히 주시고 흔들어 넘치기까지 하시는 그분이 반드시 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누구십니까? 건져내실 자, 구원. 마지막입니다. 그 이름 예수가 누굽니까? 33절에 보니까 영원히 야곱의 집에서 왕노릇할 것이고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원한 나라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 그 나라가 오면은 우리가 찬양을 복음성가도 그렇게 부릅니다. 그분이 다스리는 그 나라는 공평의 홀이 다스리는 나라, 히브리서 1장 8절에 그렇게 소개합니다. 또 그분이 다스리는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나라, 말로서가 아니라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나라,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 그러한 나라, 사망과 예통과 고가는 것이 없는 나라, 그런 나라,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 있는 말씀, 그리스도의 왕국은 영광으로 가득 찬 나라, 사무엘상 2장 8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 요한복음 1장 14절에 있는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 그 나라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 나라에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이름 예수, 그분이 통치하는 그 나라, 약속된 그 나라, 영원한 나라, 우리의 나라, 그 나라의 주인공, 그 나라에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서 영원히 생활할 수 있고 살 수 있는 그 나라, 그 나라의 왕 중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 이름 누굽니까? 예수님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름입니다. 예수 그 이름, 그 이름 예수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이름입니다. 그 이름 예수 누굽니까? 위대한 이름입니다. 언약의 계승자의 이름입니다. 영원한 나라의 왕이십니다. 이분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내가 머물러 있는 장소, 서두에 제가 예화에 소개드렸죠. 그분이 여러분 곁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계십니다. 내 아픔과 눈물 위에 있습니다. 어느 장소에 머물러 있어도 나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이름 예수, 우리가 이런 분을